이천팔 년 어르신들과 함께 노년 세대의 다양한 이야기를 영화로 표현하고자 시작했던 영화제가 올해로 십사 회를 맞이하였습니다. 관심과 애정을 갖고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 덕분에 국제영화제로 발돋움하여 지금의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서울국제노인영화제 집행위원장이자 서울노인복지센터 관장이신 희유스님의 인사 말씀으로 오늘 행사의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울국제노인영화제가 올해로 벌써 십사 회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어, 서울노인영화제로 출발해서 국제영화제로 발돋움하기까지는 그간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해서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이렇게 이제 홍보대사 위촉식을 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우리 김영선 배우님을 이렇게 또 홍보대사로 맞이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어, 저희 노인, 서울국제노인영화제가 어, 사람은 누구나 다 나이 들어가고 노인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음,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영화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서 올해 이제 저희가 영화제 슬로건을 이제 정할 때, 어, 지금 우리가 코로나 상황을 벌써 삼 년째 겪고 있잖아요. 그 와중에도 저희 영화제는 꾸준히 진행해 왔었는데 작년에는 정말 이제 예기치 않게 또 갑자기 막 코로나가 확 번지는 바람에 또 좀 힘겨워서 작년에는 영화를 공모를 받아놓고 본 상영관에 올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영화제가 가을에 하던 영화제가 올해 처음으로 봄으로 땡겨졌어요. 근데 정말 좋은 계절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팬데믹이라는 이 상황이 엔데믹으로 가고 있지만 그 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우리의 아이티 기술은 더더욱 발달했고, 그다음에 저희도 뭐 회의를 다니보면 이제는 줌 회의가 익숙해져가지고 집합보다는 비대면을 더 선호하는 상황이 발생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산업 분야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서 오히려 좋아 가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영화제도 어, 그래서 올해 그 힘든 상황을 겪어낸 우리들이니까 올해는 더 오히려 좋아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영화제가 어, 이 꽃피는 계절 오월에 어, 하게 돼서 오히려 더 좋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김영수 배우가 관심을 가져주셔서 오히려 더 좋고 그런 것 같습니다. 모두가 좋은 그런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서울국제노인영화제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부터 영화제에 대한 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서울국제노인영화제의 슬로건은 관장, 그 집행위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히려 좋아입니다. 오히려 좋아는 예상하지 못한 일이 발생했을 때 오히려 큰 그림을 그리며 긍정적으로 본다는 의미인데요. 어르신들은 예전부터 전쟁, 분단, 가난 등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극복한 삶의 지혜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대 간 크고 작은 위기와 역경도 서울국제노인영화제에서 함께니까, 함께 살아가니까 이겨낼 수 있고, 지나고 보면 오히려 어려움을 극복한 경험으로 앞으로 더 좋은 일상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르신의 다, 삶의 경험을 통해 서울국제노인영화제에서 다양한 세대에게 삶의 희망과 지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이 서울국제노인영화제 출품 공모 현황과 프로그램 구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올해 어떤 작품들이 상영될지 기대가 높은데요. 프로그램 설명은 이천이십이 서울국제노인영화제 프로그램 구성을 담당한 이나연 프로그램님, 프로그래머님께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서울국제노인영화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출품 공모 진행했고요. 한국 단편경쟁 청년 감독 부분에 육백육십삼 편, 노인 부분에 육십구 편, 총 칠백삼십이 편 출품해 주셨고, 해외 단편 경쟁에는 백이십삼 개국 삼천오십오 편이 출품해 주셨습니다. 그중 청년 감독 부문에 열여덟 편, 노인 감독 부문에 아홉 편, 총 스물일곱 편의 작품이 한국 단편 경쟁을 통해서 소개될 예정이고요. 이십칠 개국의 삼십 편의 해외 단편이 국제 단편 경쟁을 통해서 소개될 예정입니다. 이번 서울국제노인영화제의 개막작으로는 콘스탄자 페르난데즈의 참을 수 없는 존재 하찮음을 선정했습니다. 개성 있는 인물들의 등장과 실소를 자아내는 극적 상황 등 가족 코미디 장르의 형식을 빌어 연약해진 노년기 신체와 사회 및 의료 시스템의 부조리라는 이 소재의 무거움을 덜어낸 작품이고요. 부조리에 대한 고찰과 이를 뒤집고자 하는 도전적인 메시지가 인상적이고 인간의 삶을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작품입니다.
이번 한국 단편 경쟁은 총 여섯 개의 섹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의 움직임이 얼어붙은 상황 속에서 외부의 온도보다는 스스로와 공동체의 본질에 다가가고자 귀를 기울이고 결속을 다지는 작품들을 본선에서 소개합니다. 삼 회째 진행되는 국제단편 경쟁 부문은 다섯 개의 섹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이 각자가 딛고 서 있는 사회 문화적 공간에서 다양한 시선을 내어놓음으로써 정체되어 있던 우리의 오감을 깨울 수 있는 작품들로 구성했습니다. 시스프의 시선 마주하는 면에서는 한국 장편 복면주공과 작은 새와 돼지씨를 소개합니다. 복면주공에서는 떠나간 이들이 남긴 공간의 면을, 작은 새와 돼지씨에서는 예술을 통해 삶을 위로하고 종래에는 사람과 사람이 닿는 면에 주목합니다. 노인 오래도록 간직한 마음에서는 오랜 시간 삶의 터널을 통과해온 이들의 마음속 다양한 층위를 그린 네 편의 해외 작품을 소개합니다. 칠레, 일본, 아르헨티나, 그리스 등 세계 각지에서 노년의 시기를 보내는 이들은 이 시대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꾼이자 배려, 그리움, 보살핌, 그리고 새로운 도전 등 인생사의 관철을 돕는 훌륭한 길잡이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특별 단편 초청 우리의 길 위에서는 삶이라는 길 위에 놓인 우리에게 지혜와 소회를 안겨줄 수 있는 한국 단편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작품이 속한 이번 섹션은 특히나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섹션으로 필히 외롭고 또는 벅찬 우리의 길 위에서 진한 위로와 용기의 발자국을 발견할 수 있는 작품들을 담고 있습니다. 도슨트 초이스 싸움과 흩어짐은 두 개의 섹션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이번 도슨트 초이스는 사물과 상황을 새롭게 바라보는 명철한 시선의 수작들로 마련했습니다. 국내외를 구분하지 않고 마련한 도슨트 초이스는 일상을 탈피해 태고적 환상과 근원적 뿌리를 탐구합니다. 청년 감독의 카메라를 통해 어르신의 인상, 인생 이야기를 담아내는 기억 아카이빙 프로젝트 인생교환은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독일로 떠나 광부, 간호사로 일했던 어르신과 그 가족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근대화의 산업 역군으로서 조국의 경제 성장을 견인해온 어르신들이 오래도록 기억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프 명예의 전당 배리어프리는 제십삼 회 시스프 대상을 수상한 두 작품 태평동 사람들과 아마 늦은 여름이었을 거야를 특별히 시니어 배리어프리 활동가와 협력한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상영합니다.
유한한 인생 서사에서 옛것과 새것, 젊음과 나이듦의 화두를 세대 간의 소통과 화합으로 풀어낸 감동적인 수작들을 다시 한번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국내외 삼천칠백팔십칠 편이나 출품 공모가 이루어진 만큼 전 세계적으로 노인 영화제에 대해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노년에 대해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는지 서울국제노인영화제를 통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